하고 좀 더 들어와서.
<laughs> 박력 넘쳤다.
역시.
와우.
아.
타이거 새우. 발 위에 소리.
이 안쪽.
아.
구독자 수가 800명이야?
돈이 어디서 나와?
맛있겠다.
먹으면 되는 거냐?
네.
자,
너무 퀄리티 괜찮은데요?
이거 먹어. 이거 봐. 여기서 먹어. 여기서 먹어. 이거 먹어. 맛있다, 야. 응? 또 있어.
이게 새로 생겨서 제가 아마 예약.
하나, 둘, 셋.
세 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23이라고. 아, 진짜.
탁 꺼질 뻔했어. 25째.
아, 누가 초를 이렇게 껐냐.
마음에 안 들어?
어, 마음에 안 들어.
내가 꽂지 말걸.
응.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뜯어봐. 내가 시킨 거 아니야? 맞아. 어. 바비 브라운 섀도우. 어. 아, 로라 메르시에. <laughs> 나 놀랐네. 샘플도 줬네.
보리 뭐 먹었어?
우리도 디저트?
보리도 디저트 먹었어? 누나 생일.
아빠 계속 마늘만.
아, 뭐야, 아빠 왜 마늘 먹고 있어, 아직도. <laughs>
드디어.
어이없. 여기 너무 좋다.
뭐가?
시설이 정말 깨끗하고 직원들도 많고.
누가 찾았어?
모르겠어. 형부? 어. 아니? 강아지가 보리밖에 없는데?
오, 보리.
보리!
보리. 보리 뛰어왔어. 갈게, 기다려.
보리.
던질게.
오! 아니, 붙어야지. 여기다. 헐. 일로 와.
보리 웃고 있다.
보리 이거 할 수 있겠어? 어려운데. 보리 이거 해봐.
나봐.
거기다 올려놔봐.
보리 공, 공, 보리 공, 보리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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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어디 있어, 공.
과연. 보리는 과연 할 수 있을 것인가? 일로 올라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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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애매하게 올라와.
<laughs>
가져갈 수.
얘가 최단거리라.
아니지. <laughs> 그게 아니. 보리 이렇게 해서 올라가. 아이. 오, 오, 오. 올라가, 올라가.
손 무서워? 어. <laughs> 겁쟁이.
보리 일로 올라와. 올라. 여기로. 옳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옳지. 일로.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자.
아이, 무서워. 옳지, 옳지.
월.
내려가. 아이, 잘해.
오빠 내려가시면 못하는 거야?
와우. 어떻게 이래? 지금 겨울도 아니잖아.
먹어봐.
아, 이게 뭐야. 이게. 우리 기다려.
기다려.
같은데?
V.
아, 이거 하고 줘야지.
왜?
뭐, 그 신기하고 있네.
너무 뜨거워?
너무 뜨거워.
V.
아잉? 뭐야?
V. 옳지. 아, 똑똑해.